사랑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집에서 잘 지내고 있나요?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기다려요 대림절 세 번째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있는 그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예요. 우리의 마음을 모두 모아서 온 마음을 다해 예배 드리기로 해요. 자, 우리 이 시간에는 함께 신나게 찬양할 거예요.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힘차게 신나게 찬양하도록 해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이 시간에는 예배를 위한 기도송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자리에 앉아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 제가 되게 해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나를 만나주세요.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이 시간에 예배 자리에 앉게 하여 주셔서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드릴 때 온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대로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데 하나의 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목자들이 기뻐하며 찬양했어요 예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 따라서 우리 말씀 제목 함께 해봐요. 목자들이 기뻐하며 찬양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함께 암송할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이에요. 오늘은 손유의 동작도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함께 손 동작도 따라하면서 우리 오늘 말씀 함께 암송할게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아멘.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한 번만 더 같이 해봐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아멘. 와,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우리 한 주 동안 이 말씀 손유이와 함께 해보면서 친구들의 마음에 깊이 새겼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양들이 우는 소리가 들리지요? 여기는 넓은 넓은 들판이에요. 양떼들이 뛰어놀기도 하고 맛있는 풀을 냠냠냠 먹기도 해요. 목자들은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양떼들을 잘 돌보고 있어요. 어느새 캄캄한 밤이 되었어요. 어우, 졸려. 너무너무 졸리고 눈이 저절로 감기려고 하지만 목자들은 졸음을 이겨내고 눈을 부릅뜨고 양떼를 지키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갑자기 하늘에서 천사들이 내려와 목자들을 둘러섰어요. 그리고는 주변이 환해졌어요. 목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 일어난 게 틀림없어. 우리 얼른 도망가자. 이 모습을 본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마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우리들은 여러분에게 아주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왔답니다. 온 백성에게 전할 아주 기쁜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뭐라고요? 기쁜 소식이라고요? 네. 오늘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여러분을 위해 여러분을 구원할 그리스도가 태어나실 거예요. 그 그리스도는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랍니다. 목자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한 천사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와, 정말 멋지다. 내가 천사가 찬양하는 모습을 보다니. 목자들은 놀라고 또 놀랐어요. 그리고 잠시 후 천사들은 다시 하늘로 올라갔어요. 여보게, 여보게, 우리 어서 베들레헴으로 가보세. 천사들이 말한 대로 구유의 아기가 누워 있는지 우리 어서 찾아가 보세. 그거 좋은 생각이네. 우리 얼른 가보세. 목자들은 천사들이 말한 대로 베들레헴으로 서둘러 갔어요. 베들레헴에 도착한 목자들은 여관마다 문을 두드리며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기 시작했어요. 여기 갓난아기하고 아기 부모가 있나요? 아니요, 없는데요. 아유, 예, 감사합니다. 혹시 여기에 갓난아기하고 아기 부모가 있나요? 네, 네, 여기 있어요. 저 따라오세요. 여관 주인은 목자들을 마구간으로 안내했어요. 그곳에는 천사가 말한 것 그대로 구유에 아기가 누워 있었어요.
저희들은 양떼를 치는 목자들입니다. 저희에게 천사들이 내려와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네, 그리고 또 우리에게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했어요. 그곳에 우리를 구원할 그리스도가 나셨다고 하셨어요. 그 그리스도는 구유에 누워 계신다고 하셨어요. 이 소식을 들은 요셉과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마리아는 목자들이 하는 이야기를 마음에 깊이 깊이 새겼어요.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본 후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천사가 말한 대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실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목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오늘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오셨어요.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들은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려야 할까요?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또 주변에 나누어야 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아직 알지 못해서 마음이 가난하고 또 어려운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줘야 해요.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알려줄 수 있을까요? 항상 친구들을 사랑하고 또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선생님을 사랑하고 또 주변에 우리 친구들이 밝은 미소로 나아가면 그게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거고 또 예수님 사랑을 실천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있지요? 그 사람들을 위해 매일매일 친구들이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그리고 성탄절이 올 때까지 우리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 선생님하고 약속해요.
좋아요. 우리 이 시간에는 대림절 세 번째 주 말씀 암송과 또 기도문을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친구들 큰 소리로 우리 말씀 암송하고 또 선생님과 함께 선생님 따라서 기도하도록 할게요. 이번 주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죠? 자, 큰 소리로 우리 따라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자, 선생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예수님이 오셔서 정말 기뻐요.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고 싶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 시간에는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을 꼭 안아주세요. 우리 함께 우리 유아부 친구들을 축복하는 축복송 함께 하겠습니다. 예쁜 아기 품에 안고 축복하신 예수님, 건강하여라 지혜와 사랑의 예수님, 예쁜 아기 품에 안고 축복하신 예수님, 하나님 주 피어나 소망의 예수님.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또 유아부 가족 모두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이번엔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주기도문 하도록 할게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어요. 친구들 한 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